그래서 성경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께서 우리가 신학적으로 이것을 전적 타락이라 그래. 그래서 아담의 후손은 원죄의 뿌리를 가지고 태어나요. 그게 바로 까닭 없는 죽음이야. 제가 여태까지 여러분 정말 쭉 나열했던 거 그냥 한 게 아니라 그 죄의 원뿌리들로 인하여 까닭 없는 죄, 까닭 없는 고통, 까닭 없는 죽음, 까닭 없는 슬픔들이 이 지구상에는 넘치고 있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이것을 정리하시고 새 하늘과 새 땅 만드셔서 눈물이 없고 고통이 없고 사망이 없는 것을 예비하신 거죠. 그것을 전하는 게 복음이에요. 그걸 전하는 게 구원이잖아. 이 세상의 천국이 아니라니까. 그것을 알게 하고 그것을 깨닫고 이 세상에서 그것을 알므로 하나님 나라를 준비할 수 있게 하신 거야. 그래서 여러분, 정말 원수되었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새 출발할 수 있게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교회는 다시 출발할 수 있게 해주는 곳이야.